네, 전력전자회로연구실 최승훈입니다. 오늘은 이게 요새 최근에 그 기본 내용 관련된 질문들이 많아서 자료를 좀 정리했고요. 몇 단원으로 나눠서 설명하고자 합니다. 우선은 이제 그 코어에 대한 용어와 명칭들이 있는데요. 현장에서는 어떻게 쓰든 간에 서로 이제 이해를 하니까 상관이 없는데, 이제 타 업종 분이신데 그러니까 다른 전공을 하신 분이신데 전기공학을 이해하려고 하면 어려운 게 있죠, 당연히. 그래서 이제 그런 용어를 좀 참고하실 수 있는 자료가 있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. 우선은 이 나라 국가표준 홈페이지라는 곳이 있고요. 가시면 뭐 정부 뭐 밑에 기관인 것 같은데 이게 표준에 대한 자료를 계속 발간을 하세요. 근데 물론 유료인 것 같은데 그 전체는 아니더라도 일부분 자료는 항상 공개되어 있거든요. 뭐 제가 뭐 아는 데가 여기뿐이라서. 그래서 이게 페라이트나 코어라는 용어로 찾아보시면 이런 자료들이 나와요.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제가 좀 설명해 드리고 싶은 건 중심 기둥이랑 중심 기둥 바깥에 있는 바깥다리. 이건 그러니까 한글로 번한된 표준 용어죠. 중심 기둥, 바깥다리. 근데 보통은 중심 기둥은 중족이라고 부르고요. 바깥다리는 이 사이드 갭이라고 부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현장도 이제 다양한 분들이 일하다 보니까 이 용어가 조금씩 달라요. 그래서 이런 뉘앙스를 좀 잘 아시면 아마 업무 보시는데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중심 기둥, 중족, 중심 코어, 뭐 가운데 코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세요. 그리고 코어 바깥쪽에 그 다리, 영어로 레그라는 용어를 쓰다 보니까 아마 그 한글로 표준어를 바깥다리라고 한 것 같은데, 뭐 사이드 레그, 뭐 코어 사이드, 뭐 여러 가지 용어로 불러요. 그래서 요것도 뉘앙스를 들으시면 아, 코어의 바깥쪽을 말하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한데, 그래서 예를 들어 지금 방금 말씀드린 여기가 요런 게 가운데 기둥, 중심 기둥입니다. 이 가운데 중심에 이렇게 박혀 있거든요. 이런 거를 중심 기둥이라고 하고요. 방금 바깥다리라고 한 게 여기입니다. 요게 바깥다리, 여기 요렇게 있는데 여기 요런 게 바깥다리예요.
근데 실제로 바깥다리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거의 못 봤고요. 보통은 측면 코어, 뭐 측면 기둥, 뭐 사이드, 이렇게 사이드라고만 부르는 분도 계세요. 뭐 사이드라고 부르는 분들도 계시고, 뭐 다양하게 부릅니다. 여튼간에 바깥다리, 사이드, 코어 사이드, 아니면 바깥쪽, 측면, 측면 코어, 막 다양하게 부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유념해서 들으시면 아마 다른 용어 쓰시더라도 아마 거의 이해하실 거예요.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 해야 될 거는 코어 이름인데요. Toroidal core, 그러니까 toroidal core는 형상을 정의하는 용어입니다. 그러니까 소재라든가 특성이랑 관계없어요. 그러니까 동그란 원형 코어는 모두 다 toroidal core라고 하는 겁니다. 걔가 철심이 됐건 나노가 됐건 분말이 됐건 페라이트가 됐건 소재가 뭐든지 관계없이 동그라면 toroidal core 하고, 대부분 많이 하시는 E형 코어, 뭐 EE라고도 부르고 그냥 E 코어라고 하면은 아, 이게 요런 느낌이구나 아실 거고요. 이제 E형 코어인데 이걸 납작하게 이제 만들어서 이제 보통은 평면 코어라고 부르죠. 보통 planar라고 부르는데 이게 국가 표준으로는 평면형 E 코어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이제 이런 좀 용어를 들으시면 이제 아 하면 어 하고 이해를 하시는 거죠. 평면형 EL 코어, 이거 좀 많이 못 봤는데 이런 것도 있고, ETD EER 코어. ER 코어는 이 코어의 파생인데 이 가운데 기둥, 중심 기둥이 원형인 코어입니다. 참고하시면 되고요. EC 코어도 있는데 EC는 좌우에 이렇게 약간의 홈이 패여져 있네요. 보통은 여기에 그 걸쇠를 걸게 돼 있어요. 이게 또 많이 보는 타입은 아닌데 정의를 해놨네요. 평면형 ER. 얘도 마찬가지겠죠. 이 평면형 E에서 이 가운데 중심 기둥, 예, 여기 그러니까 동그랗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여기 네모난 형태인데 여기 동그랗게. 그 다음에 이건 아예 평면 블럭, EFD, 드럼형 코어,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름을 좀 익숙하게 보시는 게 중요하고요. 요 자료는 이 나라 국가표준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있는 코어 이름이 EP 코어, PQ 코어, PQ 코어 많이 쓰죠. 이 회사마다 다른데 PQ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. EQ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UR 코어, balloon 코어, 아 이거를 balloon core라고 하네요. Balloon 코어.
그 다음에 요건 포트 코어라고 보통 저는 알고 있었는데, 이것도 유도성 근접 스위치용 포트 코어라고 아예 딱 정의를 해놨네요. 그 다음에 반 포트 코어 이렇게 해놨고요. 요거는 저는 처음 보네요. 이 PM 코어라는 이런 형상이 있나 봅니다. 주로 RM 코어만 봤는데 다공 비드, 그 다음에 RM 코어, 그 다음에 U 코어, 이렇게 구분됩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가 그 코어 명칭, 그러니까는 그 중심 기둥, 바깥다리, 중심 기둥인데 제가 계속 딴 말 냈네요. 가운데 기둥, 중심 기둥 <laughs> 그렇게 했는데, 그래서 잘 이해하셨으리라 믿습니다. 중심 기둥, 바깥다리, 요거 중심 기둥, 중심 기둥 어디라고요? 여기 중심 기둥, 요게 바깥다리 하고 나머지는 그 코어의 형상에 관련된 이름이니 그 형상에 의한 명칭입니다. 소재랑은 관계없어요. 형상과 관련된 코어 이름에 익숙하시면 업무 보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겁니다. 감사합니다.